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. 요럴 때는 절에서도 행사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큰 부담, 우리가 이제 신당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단독으로 좀 하고 싶거나 이럴 때 좀 들어오시잖아요. 근데 어, 절에 같은 경우에는 단체 행사들이 지금부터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정월 보름 전까지 절에 보면 세절을 밟는다든지 안 그러면 방생을 가신다든지 이런 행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을 하시는데요. 이런 데 가셔서 어느 절 꼭 세절만 가서 나는 요번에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안 할래 하지 말고요. A라는 절에 가서 세 군데 가셨으면 B라는 절에도 행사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요럴 때 가셔서 본인들이 해보시고요. 또 그것도 저것도 본인들이 쫓아다니기 힘들다 그러면 하다못해 어딘가에 누군가 나한테 조그마한 등, 인등 하나 밝혀주는 것도 큰 덕이 됩니다. 그런데 내가 그래도 조금 뭔가가 상황이 안 좋고 조금 본인이 그럴 때는요. 적어도 세 절을 우리가 세 군데 가셔서 세 번을 밟으세요. 본인이요. 그러면 합이 아홉 군데 다니는 절이 될 거예요. 행사가. 그리고 일월 보름 전에 보면 용궁에 가서 이렇게 본인들이 방생을 많이 하시거든요. 방생을 하시는 이유는 그래 보시면 돼요. 내가 만약에 올해 어떤 사고수가 있는 운이라든지 아니면은 본인들이 어떤 횡액이 좀 있다. 내가 안 좋은 일이 있다. 금전적으로 뭔가 휘달릴 일이 있다. 그러면 요때 정을 따라가서 본인들이 방생을 많이 하시거든요. 요즘은 뭐 봉사단체 같은 경우 또 그런 경우도 또 있잖아요. 어떤 분은 우리가 왜 이렇게 모란시장이나 구포장이나 이런 데 가서 또 축생, 우리가 그 아이들을 보고 그 아이들을 또 거둬들여서 방생을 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. 요렇게 가면 본인들이 크게 돈 안 들여도 단체로 들어가더라도 하다못해 내 소원을 적어서 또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태워서 올려주시는 분도 계시고, 아니면 풍등을 또 올려서 본인의 지난날의 근심을 적어서 하늘로 또 올려서 태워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. 방법을 찾자면 너무나 많습니다. 단지 본인의 욕심에 아 요걸 하고 싶은데 형편이 안 되니까 요것도 싫어. 안 그래요. 정월달이라는 거는 우리가 분명히 이 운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운이기 때문에 이때에 나의 절실한 마음 한 가닥을 담아버리시면 그래도 일 년 열두 달, 그래도 요번은 윤달이 없으니까 열섯 달은 아니니까요. 열두 달이니까 본인들이 요 액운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셋째를 밟든 방생을 가든 두 가지를 필수로 해보시면 본인들 피해갈 수 있는 액운은 반드시 나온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.